원래 서로 안 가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완전 깨졌다 깨졌어.
가성이 이거 가성 3리 아니야?
어?
강인하는 거.
야 나는 씨 수술 두 번 해고 이제
가성이가 사는 데가 바로 잡리라는 거야. 정성이 사리하잖아.
야, 저 새끼 괜히 탔다가는 완전 씨.
사리하자 우리 있잖아. 잡리. 우리 사리하잖아. 대잡리.
아이.
강인아, 강인아, 너 일로 와. 강인아 있어.
야, 11명씩 3명 더 들어와.
금성이 일로 와.
야, 금성이 3리 들어가 얼른.
영철 빼고 금성이 일로 와.
야, 금성이하고 용철이가 빠져. 어? 금성이가 들어가고 용철이가 빠져.
아니, 나 대신 호진이 차려 그랬어.
야, 정현아, 강인을 보내고 내가 그러 가자.
어? 아, 오지 마, 새끼야.
강인이랑 붙자, 강인.
아이, 너 5만 원 갖고 와도 안 받아.
야, 송범이 저기에 맨날 찬다 일요일마다.
그러면 그 짐을 가져갈 걸 거기다 싹 놔놔. 그럼 내가 싣고 갈게 바로. 나는 얘가
야, 우리는
내가 5시까지 들어갈게. 5시까지.
골주는 아직
정원이 빠지면 안 된다.
아니, 우리 막 공부하려고 공부할 시간 없었어.
아, 그림도 빠지면 안 돼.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몸만 나가라고 어디서 만나기로
뭐야?
아이, 정원이한테.
야, 한 시간, 한 시간 반 끌고 왔는데 또 지금 기름값하고 다 돈 거야. 야,
야, 니네 11명 찼다니까
야,
아니 근데 정원이 있으나 아니 정원이 있으나 많아야.
한 시간 반 끌고 왔는데.
아이, 5만 원 붙여준다고 가져가래. 5만 원 더 준다고.
아니 오히려 니네 편이야 지금.
태훈아, 차 끌고 한 시간 반 왔어, 니네 데리고.
다시 들어와.
너는 누가 뭐라
왜? 데리고 온 거지 니네가.
아, 여기 앞에 그 저 다 앉아.
앞에 야.
아, 이제 늙어서 사진 찍기 싫은데.
야, 빨리 와.
야, 영수야, 일로 와.
아우, 다리, 아우, 씨.
야, 우리 저 여학생들은 앞에다 앉혀.
빨리 와, 일로 와.
야, 여학생들 일로 와.
여학생들이다, 여학생들. 여학생 빨리 와.
나는 와사비하고 된장. 야, 요즘 어디다 한가지게 놔둬라. 애가 잠을 못 잔다. 자다가 깨다가 자다가 깨다가.
안 먹었어.
원래가 있잖아. 삼리는 원래 저 뭐야 친선은 안 해. 꼭 내기해야 하거든. 근데 오늘 동생이 일어났어. 내가 보니까 태윤이가 내일부터 또 전화 불러기가 그러더라. 뭐 졌는데 치사하다느냐 왜 계속 할 거 아니야.
얘기도 안 해, 자꾸.
얼마 있다가 또 저 한번 저 자리를 잡으면은 그때 또 한번 하자고. 자, 우리 삼리도 건배 한번 하자.
야,
삼리 고생했습니다.
삼리 찍어서 따라하지 마.
건배.
아까 했잖아, 임마. 시끄러, 시끄러.
자, 삼리 위하여.
삼리!
조용히 해.
야, 조용히 해.
우리는 돈에 대해서
조용히 해. 시끄러.
우리한테 절대 돈을 물지 마라. 돈은 다 우리 삼리 돈이야.
아유, 시끄럽겠네. 아유.
야,
에이, 당했어.
미안하다.
천동.
내가 사과할게.
아,
잘한다, 잘한다.
삼리에서 운자 빼놓고 다 못된 새끼들이 떨어졌어. 공부를 안 해서 공부 잘하고 이 새끼들.
야, 족구도 안 되겠어, 삼리한테 정민이 새끼 있어갖고. <laughs> 어?
영준이 있어, 영준이.